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다우지수는 어제 저녁에 팔십사 포인트 약간 하락을 보였고, 나스닥은 네, 십사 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네요. 어, 오늘 코스피 지수는 어, 이십일 포인트 상승 네, 마감했습니다. 코스닥도 사 포인트 상승했네요. 오늘 네, 기준금리 동결로 어, 호재성으로 지수가 아침에는 좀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은 쭉 올라가 주면서 어, 장중에는 네, 상승폭을 키우다가 약간의 조정을 보이면서 이십일 포인트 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네, 다우 산업지수가 어제 약간 하락을 보이면서 음봉으로 마감했죠. 그래도 어, 전 저점은 네, 아직까지는 지켜주고 있습니다. 전 저점이 어, 백이십이 평선으로 보면 되겠네요. 백이십일 평선으로 딱 보면은 거의 뭐 정확합니다. 이 백이십일 이평선만 어, 깨질 않는다면은 박스권으로 일단 움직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점을 이탈을 하면은 코스피 지수도 어, 박스권을 이탈할 확률이 네, 높아 보입니다. 그렇지 않고 다시 또 올라간다면은 고점 박스권으로 다우지수가 올라가면 코스피 지수도 오늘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네, 또 이천오백 포인트를 아, 돌파 테스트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종목을 좀 보면 오늘 휴맥스홀딩스 마지막 아, 최고점을 달성을 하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결국에는 음봉 마감했죠. 어, 어제 코스, 참, 휴맥스는, 아, 휴맥스는 어제 고점을 찍고 어제 빠졌죠. 어제, 어제 빠졌기 때문에 휴맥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오늘 고점을 형성한 겁니다. 그러니까 휴맥스가 어제 먼저 고점을 형성한 거예요. 그리고 빠졌기 때문에 휴맥스홀딩스는 어제 상한가 쳤고 오늘 당연히 고점을 형성할 확률이 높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동시호가에 예, 전부 매도를 했어야 됩니다. 어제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라고 했는데 일부 남기신 분들은 전부 나와서야 됩니다. 물론 뭐 더 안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확률적으로 볼 때는 이제 고점을 찍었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오천 원을 찍었다가 이번에는 저번보다 더 많이 올라간 오천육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네요. 네, 이번에는 상승폭이 저점은 똑같죠. 삼천백 원에서 이백 원은, 이백 원은 더 이상 빠질 게 없다고, 어, 좋은 종목이라고 여러 차례 언급을 했는데 크게 한번 수익을 줬고 또 한번 더 크게, 예, 수익을 줬네요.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음, 매수가 대비 이천오백 원 정도가 올라간 거니까, 어, 수익률이 상당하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준 겁니다. 네, 처음에는 휴맥스가, 아, 상승을 주도했죠. 상승을. 그렇지만 결국에는 휴맥스 홀딩스가 더 강하게 갈 거라고 했죠. 제가. 결국에는 휴맥스 홀딩스가 상당히 많이 갔잖아요. 거의 뭐 휴맥스하고 천 원 차이가 납니다. 어, 이건 고점이 사천칠백 원대인데, 어, 휴맥스 홀딩스는 오천 거의 칠백 원이잖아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천 원이 차이 나잖아요.
어, 상승폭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휴맥스보다는 휴맥스홀딩스가 더 좋다, 아, 이렇게 언급을 한 겁니다. 네, 오늘 최종적으로 매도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문자나 카톡으로 질문하실 때는 좀 빠졌을 때는 질문하지 말고 올라갔을 때 팔아야 되냐고 물어봐야 됩니다. 올라갔을 때. 꼭 올라갔을 때는 더 욕심 부려가지고 안 팔고, 좀 내려갔을 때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수익률이 줄어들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한참 올라갔을 때, 아, 지금 고점인데, 아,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 됩니다. 저도 모르면은 그냥 분할 매도하라고 해요. 분할. 확실할 때는 전부 매도를 하라고 합니다. 아, 그런 식으로, 어, 질문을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도도 이천팔백 원에 거의 이천칠백구십오 원에 마감했는데, 요 종목도 예전에는 잘 움직였었는데 지금은 움직이지 않지만 결국에는 움직일 겁니다. 네, 이천사백 원대는 매수하라고 했는데 뭐 손실 볼 게 없다고 했잖아요. 더 빠질 게 없다 이렇게 언급했는데, 아, 그때만 삼천오백 원, 사천 원까지는 가진 않고, 예전에는 뭐 사천 원까지 올라갔었죠. 주봉을 보더라도 어, 이천사백 원 바닥을 찍었죠. 바닥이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지금도 뭐 이 정도면 바닥권이니까 갖고 있으면 삼천오백 원, 사천 원, 네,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진도. 어제는 좀 지수가 빠지니까 출렁했죠. 이천육백 원까지 좀 내려갔다가 다시 이천팔백 원, 네, 이천팔백 원 제자리 찾아왔네요. 이런 종목은 지수가 안 좋을 때 좀 빠지면 매수를 해주면은 바로 오늘 수익으로, 어, 연결이 됩니다. 네, 남양유업은 오늘 또 어제도 약간 음봉을 보였다가 지수가 빠지니까 오늘 다시 또 들어주면서 육십만 원을 회복을 했네요. 최고점 육십사만 원까지 갔죠. 네, 상당히 많이 갔는데, 아, 칠, 팔십만 원이 여기서는 얼마 안 되네요. 칠십만 원이. 네, 이 차 목표가가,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사십구만 원, 사십팔만 원이라고 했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좀 오르락 내리락, 어, 시간을 한, 한 달 이상 끌다가, 어, 한 달 반 정도 끌다가 또, 어, 상승을 보였고, 여기서 또 한 달 정도 끌었죠. 오십, 오십만 원대에서 한 달 더 끌고 또 올라갔고, 이런 식으로, 어, 아니, 한 달이 아니고 좀 일주일 정도 끌고, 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은 이게 음봉 나올 때 들어가면 돼요. 어제도 음봉 나올 때 들어가서 오늘 또 수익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는 쫓아가지 말고 눌림목 줄 때 이런 데가 참 좋았죠. 물론 처음에 추천했을 때 삼십육만 원에 잡았으면 좋지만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는 눌림목 줬을 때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워낙 많이 올라가서 이제 어, 여기서 뭐 칠십만 원 가도 물론 뭐 수익은 적다고 볼 수는 없지만 또 이제 올라갈수록 리스크는 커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밑에서 잡으시, 잡지 않으신 분은 네, 소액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있는 분들은 한번 끝까지 버텨볼 만하죠. 네, 이런 식으로 어, 목표가를 제가 줬으니까 옛날에 오씨아이도 육만 원에 잡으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 십만 원 달성했고 이 차 십오만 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십육만 원 찍고 네, 오씨아이도 내려왔듯이 거의 뭐 목표가는 제가 못 맞출 때도 있지만 거의 맞출 때가 많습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사만 오천 원 목표가인데 팔만 원까지 갔죠. 이만 원에 잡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현대제철도 네, 목표가 삼만 원대 잡아가지고 육만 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육만 원까지 갔고, 정확하게 맞출 때도 있지만은 조금 더 못 미칠 때도 있고 또 훨씬 많이 갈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삼월 이십오일 날하고 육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있습니다. 이십오일 날은 거의가 뭐 자리가 다 찼으니까 이십육일 날로 네, 신청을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별 이벤트하고 똑같아요, 이번도. 그렇기 때문에 이번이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네, 어, 주식 투자 제대로 된 교육을 받고 하면 주식의 신세계를 맛볼 수 있는 네, 그런 기회라고 보면 됩니다. 어, 여러 차례 언급했지만 네, 주식은 어렵게 배우면 절대 안 되고 어, 쉽게 배워야 된다고 했습니다. 책을 열 권, 하물며 백 권 읽었는데도 수익이 안 나요. 손실 봅니다. 이게 질문을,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주식 관련 책이 백 권이 되나요? 그랬더니 백 권이 넘는데요. 네, 그걸 다 읽었다는데 안 된답니다. 어렵게 배우면 안 되고 책을 많이 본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핵심적인 거 실제 그거 몇 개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어, 주식 투자를 쉽게 할 수가 있고 분석도 할 수 있고 목표가 아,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운이 따라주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는 거고 운이 안 따라주면 좀 덜 올라가는 거고 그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모르고 한다면 반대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운이 나쁘면 엄청나게 폭락해서 추가 매수 하고 하고 해서 계속 빠져가지고 깡통으로 가는 거고, 운이 좋으면 조금 덜 까먹고 그런 거죠. 그래서 항상 주식을 할 줄 모르면은 제가 삼성전자 가지고 하라고 했잖아요. 삼성전자 먹으면 조금 먹고, 네, 까먹어도 깡통 찰 일은 없으니까 모르면 삼성전자 가지고 하고, 알면은 네, 휴맥스홀딩스나 어, 남양유업 이런 식으로 어, 좋은 네, 종목으로 하면은 단기간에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네, 종목 한번 잘못 들어가면 뭐 천만 원치만 사도 금방 이삼백 까먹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뭐 딴 데 비전문가한테 리딩을 받아도 어, 이삼백은 주고 받아야 됩니다. 네. 어, 오프라인 교육에서 여러분들도 오백만 원 하라고 어, 구독자분들이 오백만 원 책정해 준 건데 그것도 저렴하다고 했습니다. 아, 그 당시는 발표하자마자 네, 인원이 찼어요. 지금은 완전히 뭐 이건 리딩비도 안 되는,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저가로 최고의 교육을 아, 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보면 됩니다. 이엘더블유도 어떻게 대응하는지 교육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완전 초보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엘더블유 연속 여섯 번 성공을 했고, 네, 오늘 또 풋을 일부 들어가 봤어요. 종가에. 아, 만약에 지수가 추가로 올라간다면은 추가 매수 좀 해보고, 어, 아니면 빠지면 다시 또 수익이 나는 거죠. 어차피 지금은 콜보다는 네, 풋이 유리하고, 그리고 콜도 어제 저 같은 경우는 콜도 잡고 풋도 잡았다겠죠. 콜은 매도를 했고, 풋은 아, 오늘 네, 보유를 하고 또 추가 매수를 조금 해봤습니다.
네, 주식이 됐던 이엘더블유가 됐던 여러분들 욕심내고 무리하면 안 되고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 종목과 대응이라고. 종목을 잘 찾아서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예, 종목을 잘 찾아서 대응을 잘하면 어, 수익을 여러분들이 극대화할 수가 있고, 그리고 손실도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거 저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무작정 욕심만 부리고 뭐 왕창 잡고 올라갈 때 추-, 쫓아가서 잡고, 대부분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은 다 고점 매-, 매수예요. 저점에 제대로 매수하신 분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건 심리에서 빠질 때는 겁나서 못 잡고 올라갈 때, 네, 아, 흥분해가지고 쫓아가서 잡은 거죠. 뭐 안 봐도 뭐, 뭐, 아, 뻔한 겁니다. 네, 주식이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살 생각하지 말고, 아, 요걸 어떻게 팔아가지고 이익을 어떻게 챙겨볼까, 고궁리를 해야 됩니다. 언제 팔을까, 어떻게 팔을까, 아, 내가 요거 한 천 주 있는데 백 주만 팔아볼까, 뭐 이런 식으로 먹을 궁리를 해야 되고, 빠지면 겁먹지 말고, 아이고 빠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잡아볼까, 내가 지금 천만 원 있는데 아이고 백만 원만 잡아볼까, 이백만 원만 잡아볼까, 아, 뭘 천만 원 몰빵하면 좀 위험하지, 더 빠질 수 있으니까 이번에 한 이백만 잡아보고 조금 더 빠지면 좀 더 잡아봐야지. 이렇게 빠지면 매수할 궁리를 해야 되고 오르면 팔 궁리를 해야 되는데, 이건 거꾸로 그냥 오르면 살 궁리하고 빠지면 겁나서 팔 궁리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거꾸로 하는 겁니다. 거꾸로. 여러분들이 시장 가가지고 시장을 볼 때 한 푼이라도 깎으려고 하지, 비싸게 주고 살라고 막 비싼데 어딥니까 막 찾아다니진 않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뭐 시장 가서 양말을 한 컬레 사더라도 싼데 어디가 싼가, 과일을 한 개 사더라도 어디가 싼가 찾아다니는데, 아, 어디 비싼데 찾아다닙니까? 아, 여긴 너무 싸서 안 살래요. 겁나요. 저쪽 좋은 데 가서 비싼 거 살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고 그런 식으로 몸에 배어야 아, 여러분들이 주, 주식 투자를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초보 때문에 심리가 안 떨어져 가지고 반대로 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자꾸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습관, 습관이 바뀌면 여러분들 행동도 바뀌게 돼 있습니다. 저도 초보 때는 그랬어요. 네, 올라가면 좀 사고 내려가면 겁나서 팔고, 지금 완전히 습관이 바뀌어가지고 올라가는 건 뭐 거의 뭐 쳐다보지도 않고 내려가는 것만 눈독이 들여가지고 야, 요거 얼마에 사볼까 이런 식으로 어, 대응을 합니다. 네, 이번 삼월달 오프라인 교육 여러분들, 아, 진짜 저렴한 가격으로, 어, 대한민국에 이런 교육 없다고 했습니다. 어디를 가도, 어, 이음티비에서 교육하는 그런 교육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저한테 안 배워도, 안 배워도 좋으니까 여러분들 복잡하게, 예, 주식 교육하면 주식 교육을 배우면은 주식에서 성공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공할 것 같으면 경제학 박사님, 뭐 이런 분들 다 주식에서 성공을 했어야죠. 네. 증권회사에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근무하신 분들도 수익을 못 내가지고, 네, 저한테 배우러 와, 배우고 갔고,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증권회사에 가서 직접, 네, 교육을 한 적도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내일 금요일이네요, 벌써. 금요일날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